네, 안녕하세요. 재즐보프입니다. 자, 오늘은 네, 어, 질문이 하나 들어왔어요. 어, 간만에 좀 질문 관련된 거 좀 올리고 있고요. 어, 치트엔진 관련된 질문입니다. 에이치피 스크립트를 더블 클릭해서 Auto Assemble Edit 창을 열어 현재 적용되는 opcode를 확인해서 보면은 여기인데, 이게 나중에 이제 패치를 했을 때 이 패치된 곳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느냐, 어떻게 최적화를 시킬 수 있느냐라는 질문이 생각외로 되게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어, 그냥 제가 여기다가 그냥 영상으로 하나 <laughs> 남겨놓겠습니다. 어, 일단 이 원리를 좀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지, 이게 그 어떤 게임, 특정 게임에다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혹시 그런 이제 좀 생각을 갖고 계시다면 가능한 한 예, 마음을 좀 고치시라고 좀 이렇게 권고를 드리고 싶어요. 저도 게임을 지, 재밌게 즐기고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저도 게임에는 이거 잘 안 씁니다. 예, 게임은 즐겨야죠. 예, 즐기고 어, 공부에서는 네, 업무에 쓰세요. 네, 업무에 쓰시길 바라고. 네, 아, 이게, 이게 생업이라고 하시면은 제가 좀 드릴 <laughs> 말씀이 없고요. 어쨌든 어, 한번 오늘 한번 이 질문 내용 원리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요런 이제 어드레스가 나왔는데, 이 어드레스에 가보면 요런 게 있대요. 요, 요 array가 있다라는 건데, 이 데이터, 요 데이터는 이제 무슨 데이터냐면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이 데이터는 어, 함수예요. 함수. 그 코드예요. 코드. 실행 코드. Operation code거든요. 그래서 이제 opcode, opcode 하는 게 operation code, 실행 부분 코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 그 reversing 초보 탈출이라고 해서 레나 tutorial을 올려드렸는데, 그거를 보면 굉장히 이해가 잘 되시고 원리 이해도 확실히 되실 것 같습니다. 어쨌든 거기에서 이제 그런 코드를 실행하는 부분이고요. 이 코드에다가 이제 게임을 뭔가 중간에 patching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코드를 실행하는 부분에다가 뭔가 어 다른 작업을 해서 예, 뭐지 어떤 이제 뭐 나쁜 작업을, 예, 악의적인 작업, 어 이제 해킹 작업을 하는 건데, 음, 이게 패치가 되면 이 코드가 있던 부분이 바뀌거든요. 예, 그래서 어, 예를 들면은 이 선박이 있어요. 선박. 예, 우리 어떤 선박 업체에다가 어, 어떤 기계를 실어주는, 어, 기계를 장착해주는 업무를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어, 합시다. 그래서 이제 A라는 이제 선박이 나와가지고 A라는 선박을 가서 어, 뭔가 설치를 해줬어요. 여기에다가 여기 어떤 기계가 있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저희가 기계를 땅 설치해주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 뭐 포탑을 설치해줬다, 뭐 이렇게 할게요. 그럼 포탑이 여기 설치가 되겠죠. 예, 그러면 여기가 이제 그 선박을 지을 때 당시에 이 포탑을 여기다가 설치하게끔 설계가 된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한 거고요.
이게 어느 정도 뭐 한 일 년 지나가지고 A 플러스라는 어, 새로운 이제 선박이 나왔어요. 어, A 플러스에서 업그레이드 된 거래요. 업그레이드 된 애는 조금 더 뒤에다가 이거를 이제 한 거죠. 네. 조금 더 뒤에다 하면 어떻게 해요? 이거를 위치를 바꿔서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줘야겠죠, 포탈을. 그죠? 네. 그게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패치예요. 패치를 하면은 이 위치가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위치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파악을 할 때는 사실 저런 식으로 이제 array를, array만 갖다가 쓰는 거는 좀 어떻게 보면 편법이긴 한데, 어, 초보자 입장에서 굉장히 쉬운 방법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저 array 자체를, 어, 저장을 해놨다가, 그죠? 네, 저 array 자체를 저장을 해놨다가 이 A 플러스라는 선박이 나왔을 때, 어, 요 위치가 그대로 있는가? 확인해보고, 어, 위치가 좀 바뀌었네? 라고 생각이 들면 그 위치에다가 이제 장착을 하는 거죠. 요런 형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지금 아까 나왔던 선박 A, A와 A 플러스는 선박 A가, 어, 패치가 돼서 A 플러스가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질문의 내용을 보면은, 네, 퍼스트 스캔으로 찾아두었던 array 값으로 검색할 수 있다고는 알고 있는데요. 그 값을 알아도 나오는 것은 opcode가 아니라 요게 되는 것이다. 네, 이게 안 되죠. 만약에 이게 똑같이 나오면요. 똑같이 나오면 패치가 돼가지고 더 이상 쓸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면 요 코드가 이제 제가 얼마나 많이 패턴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 코드가 고유한 코드임에도 불구하고 같은 자리에 있다. 근데 같은 자리에 있어도 동작을 안 한다라는 것은 이 opcode를 실행하고 뒤쪽에다가 뭔가 검증 루틴을 놔-, 놓거나 뭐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요, 아, 지금 위치가 일, 일만큼 다르네요. D, F, D랑 F인데 한 사, 두세 바이트 다르네요. 그죠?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위치가 달라지면은 그 위치에다가, 어, 요, 요 위치를 여기로 바꿔주면 되는 거죠. 네. 지금 보시면은 요 위치가 여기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이거는 계산기 켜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계산기. 제가 계산기 켜볼까요? 네. 윈도우 R키 눌러서 계산기 이렇게 켜주시면 되고요. 계산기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이제 프로그래머용으로, 어, 써주시면 되고 hex 형태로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십삼 에프에이디, 어, 비육 이디 마이너스, 어, 오십팔, 네, 비육이에프 맞나요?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메모리가 올라왔던 이제 실제 주소고요. 여기가 메모리가 올라왔던 주소고 이 땡땡 점 이엑스이 파일 올라왔던 주소가 여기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만약에 이게 패치가 돼서 요렇게 나왔다. 그러면 이것도 이제 계산해야죠. 예, 십삼 에프에이디 비육 어, 이에프 에서 아까 방금 전에 나왔던 숫자 얼마죠? 네, 까먹었네. <laughs> 잠깐만요. 다시 한번 에프에이디 어, 비육이디 빼기 어, 오팔 오팔 어, 비육이에프 하면은 요거죠. 지금 요게 이제 그 exe 파일이 올라온 위치죠. 네, 여기서 이제 함수 위치가 오십팔 비 네, 육, 육이에프라는 뜻이고요. 그럼 만약에 이게 여기로 변경이 됐다. 그럼 이거 뭘로 바꾸면 돼요? 어, 이제 계산을 해봐야죠. 오, 여기 메모리 exe 파일. 네, 저거는 이제 어떻게 구하냐면, 네, 여기에서 얼, x만큼 더했을 때 뭐가 나와요? 십삼 에프에이디 비육이에프가 나오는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이 x를 구하려면은 이 x를 구하려면은 이거 빼기 요거를 해주면 됩니다. 그죠? 요거 빼면 x가 나오죠. 네, 수학 시간이에요. <laughs> 네, 수학 시간입니다. 자, 엔터 하면은 비팔 비육 에프원 이렇게 나오죠. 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두 바이트만큼 어차피 증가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만 더해주면 되긴 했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뭐 상대 주소기 때문에 예, 바꿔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찾아서 코드를 패치할 수 있고, 어, 우리 이런 원리로 어, 따라가는 것이다. 저도 이제 여러 유튜브 영상을 좀 봤어요. 그 관련된 영상들이 몇 개 있길래 그 편법만 <laughs> 알려주시고 원리는 이 안, 얘기를 안 해주시더라고요. 뭐, 뭐 이유가 있겠죠. 뭐 잘 모르시거나 아니면은 아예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셨거나. 어, 어쨌든 이게 이렇게 있는데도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은 어, 제 생각에도 요것만 보, 봐서는 안 되거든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패치가 되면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것만 보면 안 되는데 요걸 안 보고 찾는다라는 것은 어, 네, 고수란 뜻이니까 네, 요런 내용이 필요가 없겠죠. 어쨌든 어, 간단하게 예, 코드 패치가 됐을 경우에, 업데이트가 됐을 경우에 어, patching을 어떻게 따라가는지, 어, 우리는 이제 씨티 프로, 이게 씨티라고 하죠. 어, 요거 이제 세이브 파일 얘기하는 건데 씨티 파일을 어떻게 patching할 수 있는지 예, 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